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세상 살아갈 동안 찬송하게 하소서.
아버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겨지게 하옵시며 아버지의 왕국이 임하셨으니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날 여호와께 순종하는 우리에게 일용할 빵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빚진 자들을 용서하는 것 같이 우리의 빚을 용서하옵시며 우리를 인도하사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우리를 건지시옵소서. 대개 왕국과 권능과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나이다. 아멘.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아멘.
인생의 모든 순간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에 합당한 때입니다. 바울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파하라고 당부합니다. 모든 사람이 말씀을 사랑하는 것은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진리보다는 허탄한 이야기를 좋아하고 자신의 귀를 즐겁게 하는 스승만 사랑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의 반응과 상관없이 오직 하나님 앞에서 말씀에 대한 사명을 감당하십시오. 경건하지 않은 자들을 오래 참고 사람들이 싫어할지라도 때로는 쓴소리로 경책하며 끝없이 진리를 권하십시오. 오늘 나의 귀가 엄한 가르침을 싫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영적 스승으로부터 칭찬만 갈구한다면 신앙의 진보는 없을 것입니다. 나를 즐겁게 해주는 스승이 아니라 바른 길로 인도할 스승을 찾으십시오. 경계와 쓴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진리와 함께 기뻐하십시오. 우리의 참 스승이신 주님, 칭찬만을 갈구하는 제자가 되고 싶지 않습니다. 스승의 영적인 회초리를 기꺼이 받아들이는 제자가 되겠습니다. 불완전한 저를 완전하게 하시고 선을 행할 힘이 없는 저에게 능력을 부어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